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에게 좀 뜻깊은 날이에요. 저희 인생의 첫 새 차를 사는 날입니다. <laughs> 저희가 그동안 차를 많이 바꿨는데 계속 중고차만 타다가 새 차는 이번에 처음 구매를 했거든요. 저희가 차 계약을 하고 두 달이 지나서 지금 썬팅까지 다 끝냈다고 하거든요. 오늘 그거 찾으러 가보려고요.
저기 아저씨 있다. 우리 차 있다. 이게 옆에 뭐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짜잔! 네, 저희의 차입니다. <laughs> 귀엽다. 트렁크 없다고 생각하면 되겠다.
뭐 일 대사 분할로 다 되는 그런 거니까요.
아, 네네네네. 진짜 넓다.
어, 넓.
뒤에 진짜 넓다.
기아
아니 이게 공간감이 이게 경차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감인가?
아,
여러분 레이가 생각보다 진짜 넓어요. 이게 넓다 넓다 말만 들어봤지 진짜 타보니까 장난 아니네.
음.
이 레이의 비닐을 저희가 뜯고 싶었는데 딜러분께서 다 뜯으셨더라고요.
딜러, 네.
<laughs>
일단 타보니까 어때?
제일 첫 번째로 든 생각은 진짜 넓다. 뒤 색깔로 하길 잘했다. 세 번째로 이렇게 살짝 둘러보니까 수납 공간이 겁나 많다.
아, 그리고 썬팅을 보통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좀 더 밝게 했거든? 제일 많이 하는 게 측면이 십오 퍼센트고 빛이 십오 퍼센트만 통과하는 거야.
음.
앞에가 삼십 퍼센트 정도. 근데 우리는 앞에 한 오십, 옆에는 삼십. 좀 더 밝은 느낌?
음, 나도 이런 게 좋아. 여기 막 투톤으로 돼 있고 그런 거 되게 싫더라고.
노안이 와서 그런가? <laughs> 밤에 아, 눈이 침침해가지고 이게 너무 안 보이니까 답답해가지고 나중에 운동하라고 이렇게 딱 자꾸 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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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그래요? 나는 요거야 항상.
응.
상하이 구백 원 추가야.
어. 아, 커피는 왜 추가? 예. 뭐지? 보도적 쪽이 좀 더 파랗.
무려 드림타워 view예요. 제주도의 강남이랄까?
어. <laughs>
<laughs> 근데 차가 너무 없네. <laughs> 네, 오늘의 치팅. 핫도그 없네?
동네, 응, 동네 떡집에 갈까?
이거 황태포 사면 될까? 국 끓여 먹어야 되겠다 하고 나서. 막걸리는 역시 제주 막걸리지.
응. 네.
자, 갑시다.
갑시다.
방금 마트에서 고사를 지낼 재료들을 좀 샀거든요. 어, 좀 약식으로 하려고. 제대로 하려면 막 돼지머리도 있어야 되고 막 떡이랑 막 있어야 되는데 떡 사야 된다.
저희의 안전을, 무사주행을 기원하는 약식 제를 지내보려고. 새 차를 산 게 처음이니까 왠지 이런 거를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음.
<laughs> 중고차 샀을 때는 아, 뭐 그냥 조심 타면 되지 이런 마음으로 탔는데 뭔가 새 차니까 자동차 신께서 저희를 좀 굽어 살피시기를. <laughs> 첫째가 오늘 식당 가고 싶다고 아침부터 고기 먹고 싶다 그래서 오늘은 부득이하게 점심 저녁 둘 다 외식을 해요.
그러게.
<gasps> 여기 벌써 놀고 있네?
응, 근데 여기 벌써 놀고 있어.
음, 지온이 데리고 올 수 있을까 여기?
가능할걸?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많아서.
이거를 맛있게 먹을 거야. <laughs>
원래 이거 차에 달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른들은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황태는 우리 몸속에다가 잘 흡수시켜서 잘 가지고 다니자.
그러자.
야, 고사 지내기 딱 좋은 날씨네. 좀 쪽팔리긴 하지만.
쪽팔릴 거 뭐 있어.
그래, 맞아.
우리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건데.
가자, 빨리 가자. 아, 너무 쪽팔리다. 차 온다, 차 온다.
어머.
아, 아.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안녕하십시오. 네네. 아이고, 차 옵니다. 옆에.
사고 안 나게 해주십시오.
차 만나게 해주십시오. 네. 아이고, 쪽팔려라.
아이고 신발이다.
여보, 차가 갑자기 이렇게 들어와. 왜 아까 차 없었는데.
우리 저러는데 바로 옆에 차 있었어. <laughs> 자,
어, 여보, 휠 안, 어, 휠 안 닿게.
우리 사고 안 나게 도와주세요.
아, 술냄새 장난 아니다.
새 차 샀어요?
아, 네네네.
네.
<laughs>
아, <laughs>
<laughs> 사고 안 나게 해달라고.
예, 좋은 일이에요.
<laughs> 네.
기아차요?
네.
네네네.
이쁘게 나왔네.
어, 경차인데 되게 넓어요.
넓어요.
네, 안에 보세요. <laughs>
이거 시계 쉬는 거 있는데 왜 애는 없어요?
아, 데리러 갈 거예요 이제. 어, 사고 안 나게 해달라고 빌고 그 다음에 데리러 가려고. <laughs> 됐다, 이제 지훈이 데리러 가자.
아.
아, 네네. 어, 여보.
응?
아주 완벽합니다.
아, 네네.
네.
난 저희가 이 차를 왜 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가장 큰 이유는 가격인 것 같아.
저 <laughs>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전기차를 그전에 탔던 게 있는데 그걸 타보니까 전기차가 난 너무 좋았어. 우리 뭐 빌라에 충전기가 있으니까 충전도 편하고 뭐 중간중간 이렇게 에어컨 켜놓고 차에 있기도 좋고 한데 레이가 그 전기차 중에서 제일 저렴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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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저희 인생의 첫 새 차인데 좀 더 좋은 차 사고 싶었죠. 저희도 돈을 많이 모아서 테슬라 사고 싶었죠.
테슬라 사고 싶었지.
하지만 현실적으로 애들 태우고 등하원하고 하기에는 레이만큼 적당한 차가 없었다. 그래서 레이로 결정을 했고, 앞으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모아서 결국 나중에는 테슬라 Y를 사겠지만, 어쨌든 저희의 목표는 거기고 거기에 도달하기까지 이 차를 타고 열심히 돈을 벌어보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우리에게 돈을 벌어줄 차.
아, 우리 차 찾으러 가는 거예요.
양차, 양차.
어떤 차 타고 싶어요? 그거야. 어디야? 어떤 차 탈 거야? 오, 그래.
오,
오, 역시 감이 있는 애야.
오, 어떻게 알았어? 진짜 편해. 허리가 일도 안 아파. 이거 기아가 신기하다. 여기 달려있네.
어, 어.
아, 앞으로 하면 달려, 뒤로 하면 후진.
앞으로 밀고.
어, 느낌이 달라. 아이오닉이. 당연히 다르지, 다른 차인데.
<laughs>
<laughs> 어, 아니, 등하원용으로 이만한 게 없지 사실. 주차 쉬워.
그렇지. 애기 태우고 내리기 편해.
어, 문 쫙 열려.
어. 시야가 너무 넓지, 엄청.
어, 되게 무슨 파노라마 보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어제 지안이가 여기 차 이름 붙여줬잖아, 별명.
아, 땅콩이.
땅콩이.
<laughs>
<laughs>
딱 어울리네.
작, 어, 작지만 좀 단단한 그런 느낌.
어, 땅콩이.
오, 뭐 지금 또 바다에 해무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유, 멋지다.
오, 해무다, 해무.
해무다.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그런가 봐. 저 차 들어온다. 아, 이 개방감. 하, 엄청나다 진짜. 새 차인데 벌써 여기 다 발자국을. 일단 신발을 벗겨야 되겠다. 자, 잠깐 신발 벗고 있어.
와!
어때?
좋지.
좋아? 땅콩이와 인사를 나누시고요.
안녕, 땅콩아.
<laughs> 아, 땅콩이 한 살.
땅콩이는 지금 몇 살이야? 지훈이보다도 어려.
어, 태어난 지 하루 됐어, 하루.
이제 유월 삼십일 땅콩이 생긴.
어, 땅콩이 생일마다 축하해줄까?
어.
좋아. 그럼 우리는 지안이가 가고 싶은 식당에 가서 축하 파티 할까?
어, 그래!
좋아.
공주야, 내가 잡았다.
우리 지안네, 지안이는 집에서 놀자잉. 맛이 없을 수 있나?
아유, 엄청나지 이거. 맛있어? 집에서 먹는 거랑 좀 다르지. 여보, 나만 오늘 좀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짠! 짠! 자, 새로운 카시트가 왔습니다. 자, 지안아, 뒤로 가봐요. 옆으로 가.
어, 설치하는 게 그거 똑딱 꼬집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응, 꽂아서 이렇게. 아, 깔끔하다. 이렇게 등받이 조절도 다 되고.
음. 지온이 카시트를 이제 바꾸려고 하면서 제일 고민이 많았던 게 이제 앞으로 카시트 졸업할 때까지 카시트 변경 없이 해야겠다 해서 주니어랑 toddler를 보다가 주니어는 지금 할 시기가 아니고 toddler로만 이제 막 봤는데 여러 브랜드를 제가 좀 이렇게 봤거든요. 안전이나 내구성, 뭐 디테일 이런 거를 다 따져보니 브라이텍스가 제일 괜찮겠더라고요. 제가 연락을 드렸습니다. 브라이텍스에. 브라이텍스는 독일 브랜드고 안전에 정말 정말 진심인 브랜드더라고요. 사고가 났을 때 아이한테 충격이 최대한 덜 가는 방향으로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와 그런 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애기 십오 개월부터 탈 수 있대요. 지온이가 지금 딱 십오 개월이고 이렇게 오 점씩 벨트를 착용을 해서 타고 나중에 크면 주니어 모드로 변경을 해서 어른 벨트로 할 수 있어서 지안이 지금 태우면 탈 수 있어.
음.
이 속을 벗겨보면 이피피 폼이라는 걸 사용을 했대요. 일반 카시트에 쓰이는 게 이피에스 폼이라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티로폼인데 이 이피피 폼이 조금 더 고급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에 보면은 만져보면 느껴지는데 이 폼 사이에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
음.
이렇게 이 속이 비어 있는 거지.
음.
그래서 이렇게 충격이 있거나 하면 그 충격을 거기 그 구멍에서 완화시켜준다 하더라고.
스프링처럼 이렇게 좀, 어, 압축이 되면서, 어, 어.
뭐 그런 원리겠지? 어. 어. 그래서 여러 가지로 안전을 위한 그런 요소들이 정말 곳곳에 다 있어요.
음, 음. 만져보니까 이 소재의 느낌이 되게 좋았어.
음. 바꾸니까 속이 시원합니다. 이전 차에서는 그런 거 일도 신경 안 썼었는데 남편이 어, 발자국 생기니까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나중에 장거리 가거나 하면 여기다 물통을 꽂고 요거는 뭐 패드를 끼울 수 있게 투명으로 나온 것 같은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지만 뭐 여기다 뭐 책이라도 꽂아 놓을 수 있으니까. 차량용 청소기를 구매했어요.
샤오미 거는.
샤오미.
음, 음.
되게 깔끔하게 생겼고 소리가 조금 시끄러운 거 빼고는 차량 청소하기에는 딱 괜찮은 스펙인 것 같아요.
써보니까 그 매트에는 흙 정도는 충분히 빨아들일 만큼의 힘은 되더라고.
음, 좋아 좋아.
그래서 요거를 딱 여기다가, 여기다가 딱 꽂아 놓으면 딱 맞아.
음흠, 바로바로 청소할 수 있게.
어.
지온이 자리에 창문 가리개는 요걸로 했어요. 위쪽에 자석으로 붙이는 타입이고요. 자동차 그림이 있는데 이 속에 자석이 들어있어요. 처음에는 굉장히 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창문을 걷어야 될 때 어, 굉장히 <laughs> 아마 조만간 바꾸지 않을까.
음, 아, 맞아.
그래도 샀으니까 일단 쓰긴 씁니다.
음.
지온이가 너무 좋아하거든 이거.
벗을 때는 이렇게 좀 천천히 당기면, 하지만 자석끼리 붙어가지고 펴는 건 안 돼.
음. <laughs> 트렁크 정리함도 샀어요.
블랭킷이랑 원래는 청소기도 여기다 담을 예정이었고 뭐 목베개나 그런 것들 담아 놓으려고 레이 트렁크에 딱 들어가요. 이거는 고리인데요. 여기다가 뭐 봉지나 그런 거 걸 수 있어요.
충전기 케이블이 두 개인데 그냥 쭉 당기면은 이렇게 딱 걸리고, 살짝 당겼다가 놓으면은 이렇게 쏙 들어간다.
응. 응. 걸리고. 어, 선 정리하기가 되게 괜찮네. 왜냐면 이렇게 선 하면 너무 지저분하거든, 사실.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맥세이프 충전 거치대랑 뭐 레이에 딱 이거 걸 수 있게 주는 거를.
응. 아, 그냥 끼워주네?
오, 이렇게 일체감 있게.
음, 내 마음대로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원하는 방향으로.
음. 따로 구매한 충전기 머리 부분을 이렇게 빼면은 잘 조정해서 여기다가 꽂아주면은,
음. 음, 충전이 되는 거야. 이제 요 맥세이프 충전 요거에 동봉돼 있던 요걸로 해도 되긴 하거든요. 요 송풍구에다가 끼우면 되는 건데 요거를 하니까 에어컨을 이 방향을 움직일 수가 없더라고요.
음.
어, 끼우는 걸로 샀습니다. 레이 말고도 전 차종에 맞게 팔더라고요.
아, 이런 거를?
음.
어, 그래서 이거를 딱 끼우면 음, 아주 깔끔하다.
아, 네, 좋습니다.
지온이 왔습니다.
자, 지연이 왔어요.
새로운 카시트에 한번 앉아볼래?
으아.
아,
편하다. 오, 한결
뭔가 검은색으로
오,
편해졌어.
찍혔어.
우와, 새로운 의자에 앉았네요.
키.
지온이가 이제 레이저를 하러 가야 돼서 마취크림을 바릅니다.
엄마나.
아이고, 이쁘다, 지온이. 안 돼! 오, 비비면 안 돼! 안 돼! 짝짝, 꽁! 뿅. <laughs> 알았어, 알았어.
가자. 어디 갈 거야? 오, 할 수 있어?
<laughs> 지온이 레이저 받는데 온 가족이 다, 다 출동했어.
응.
조야? 저거 레이저야.
응, 응, 그걸로 이제 나가.
이제 이 차 탄 지 저희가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타보니까 어떠세요?
이제 한 지금 오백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경차의 한계 있잖아. 이 승차감의 어떤 한계, 이 작은 바퀴에서 오는 그 한계를 제외하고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고 조용하고 일단 전기차라서 잘 나가고 나는 참 너무 만족스러워 진짜.
응, 응, 응.
너무 좋아 이 차. 막, 그, 막 너무 또 귀엽고 밖에서 보면 괜히 귀엽고 있잖아.
맞아, 맞아.
아마 아껴주고 싶고. 아, 예. 그리고 나도 하나 생각난 게 경차다 보니까 방지턱을 좀만 세게 넘으면 그 뭔가 팍 한번 주먹으로 치는 어떤 그런 느낌이 나거든.
어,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정말 조심히 넘어 항상.
어.
그래서 항상 어 정말 안전운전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긍정적인 효과다. 음.
좀 재밌어요, 이거. 어차, 어차, 아! 이, 이게 시원한 거야.
And I can't escape.